안녕하세요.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. 안산 본오동에 정말 저렴한 투룸 신축빌라를 찾았습니다. 상록수역과 사리역까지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입지였는데요. 상업지가 들어서 있는 사거리가 바로 앞이라 생활권도 좋고 초중학교도 모두 가까워서 걸어 소통하기 가능했는데요. 네모 반듯한 넉넉한 크기에 방들도 넓고 화장실도 2개나 있어 거주하기 편했습니다.
궁금한 거 해결해.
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행복한 우리 집 양과장과 함께해 빛나는 우리 집 발랄한 웃음꽃 행복을 찾았네. 공인중개사 양과장 믿고 가볼까? 부천도 좋고 안산도 좋아. 신축빌라 꿈꾸는 그곳에 양과장이 안내해. 맘을 열어봐. 양과장에게 전화해.